밤에 먹으면 보약 음식 다섯 가지. 우리가 저녁에 먹으면 보약도 필요 없을 정도로 몸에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빠르게 알아봅시다. 상추. 양상추는 락투세린 등의 영양분이 풍부해 진통작용과 수면 유도를 하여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 건강한 수면을 도와줍니다. 당근은 심장을 안정화시켜줍니다. 또한 당근의 알파카로틴은 잠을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체리는 멜라토닌 성분이 풍부하여 수면을 유도하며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호박씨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깊은 잠을 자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역과 다시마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근육을 이완해주며 몸이 편한 상태가 되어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메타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메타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메타웰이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